국민 여러분, 저 정치하는 쓰레기 새끼들이 내각제와 지방분권 개헌을 하지 못하도록 힘을 합쳐서 목소리를 내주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의 지역구의 국회의원들한테 전화를 하십시오. 야, 이 개새끼야, 내각제 하지 마라. 여러분의 사시는 구청, 구청장한테 전화를 하십시오. 야, 이 개새끼야, 지방분권 하지 마라. 여러분들이 나서주셔야 내각제 개헌과 지방분권 개헌을 막을 수가 있습니다. 네, 국민 여러분, 힘차게 구호를 하시겠습니다. 국민을 노예로 만드는 내각제와 지방분권 반대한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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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